안녕하세요. 딴딴딴 부장입니다. 일단 제 뒤에 보이는 배방 우방 아이유쉘이 자리 잡고 있는 어린이집인데요. 이 어린이집, 민간 어린이집 땡 아닙니다. 국공립 어린이집 딩동댕 맞췄어요. 국공립 어린이집이랑 민간 어린이집이랑 어떤 게 차이가 있어? 이렇게 물어보시면 일단 원비에서 조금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일단 국공립 어린이집은 월 원비가 한 10만 원 내외, 민간 어린이집은 적어도 30만 원 정도는 내야 이렇게 원에 다닐 수 있는 그런 형태로 구성되고요. 다른 점이 또 있다면 등 하원 시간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일단 국공립 어린이집은 조금 이른 시간에 등원이 가능하고 조금 늦은 시간에 하원이 가능한데, 민간 어린이집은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. 어린이집만으로도 우방 아이유쉘은 큰 장점, 매력이 있는 아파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. 짜잔!